십이월 넷째 주 UPI 주간 뉴스 업데이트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UPI 업데이트 전효준 기자입니다. 이번 주에는 미 의회 주식거래 논란, 텍사스 가상화폐 채굴에 따른 전력, 물 대량 사용 논란, 아동 온라인 안전 법안, 유권자 데이터 소송과 복지 지원금 사기 이슈까지 정치, 경제, 사회 쟁점이 한꺼번에 터졌습니다. 굵직한 열 개 이슈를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뉴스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미국 의회에서 하원 의장, 원내대표 같은 지도부에 오른 의원들이 주식 투자에서 동료 의원들보다 훨씬 높은 수익을 냈다는 연구가 나왔습니다. 콜롬비아대와 시안교통 리버풀대 연구진이 진행한 이 연구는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의회 핵심 직책을 맡았던 의원 이십 명의 주식 거래를 분석했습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지도부가 되기 전에는 투자 성과가 다른 의원들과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도부가 된 뒤에는 연평균 수익률이 다른 동료 의원보다 사십칠 퍼센트포인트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연구진은 이유를 두 가지로 설명합니다. 첫째, 정치적 영향력 때문에 규제나 입법 흐름을 남들보다 먼저 알 가능성. 둘째, 기업과의 접촉을 통해 일반 투자자가 알기 어려운 정보에 접근할 가능성입니다. 마침 미국 의회에서는 선출직의 주식 거래를 금지하자는 법안 논의도 진행 중입니다. 여론도 제한 찬성이 높다는 조사 결과가 나옵니다. 공적 권한과 사적 투자, 그 경계를 어디까지 허용할 것인가? 이상 첫 번째 뉴스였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미국의 이천이십육 년 회계연도 국방수권법, 이른바 엔디에이에이에 코로나십구 기원 관련 정보를 기밀 해제 검토하라는 조항이 포함됐습니다. 핵심은 제육천팔백삼 조입니다. 디엔아이가 십팔 개 정보기관과 함께 코로나십구의 기원과 중국 정부의 조사 방해 정황에 대해 기밀 해제 검토를 진행하라는 내용입니다. 검토 대상도 명확합니다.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 관련 연구.
기능 획득 연구와 그 자금 출처, 그리고 국제조사 과정에서 정보가 차단되거나 지연됐다는 정황이 포함됩니다. 이번 조항 검토는 두 갈래로 나뉩니다. 하나는 바이러스 기원 자체, 다른 하나는 중국 정부의 정보 은폐와 방해 여부입니다. 관심사는 정보기관이 어디까지 공개할지, 그리고 그 공개가 과학 논쟁과 외교 관계에 어떤 파장을 낳을지입니다. 이상 두 번째 뉴스였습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미국 텍사스에서 암호화폐 채굴 시설이 전기와 물을 과도하게 쓴다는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Straight Arrow News는 공공기록 분석을 근거로 이천이십사 년 텍사스 대형 채굴 시설의 전력 사용이 매우 큰 규모였다고 전했습니다. 채굴은 비트코인 같은 거래를 검증하기 위해 대규모 연산을 돌리는 구조라 전기를 많이 쓰고 열을 식히는 냉각 과정이 또 부담을 키웁니다. 텍사스 옵저버는 시설 확산으로 냉각용 물 사용까지 지역 갈등으로 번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전력망 안정성도 쟁점입니다. 텍사스 전력망을 관리하는 얼컷 입장에선 수요가 급증하는 산업이 부담이 될 수 있고, 텍사스 주 감사관실이 발행하는 정책 분석 보고서 피스컬 노트는 암호화폐 채굴을 포함한 산업 확장이 텍사스 전력 수요를 빠르게 늘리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업계는 요금이 비쌀 땐 가동을 줄여 전력망에 도움이 된다며 유연성을 강조하지만 반대로 채굴 산업 성장 자체가 비용을 밀어올릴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텍사스 채굴 논란은 전기와 물 사용, 전력망 안정성, 그리고 정보 공개 문제까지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상 세 번째 뉴스였습니다. 네 번째 뉴스입니다. 요즘 미국에서는 청소년들이 용돈 관리 앱을 통해 주식과 이티에프, 상장 지수 펀드에 투자하는 흐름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가족금융관리 앱 그린라이트의 이천이십오 년 보고서에 따르면 어린이와 청소년의 투자액이 칠천만 달러, 한국 돈 약 구백사십오억 원 규모를 넘었고 전년 대비 육십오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평균 연령이 십이 세라는 점이 눈에 띄는데요. 자동이체로 일정 금액을 넣는 정기 투자도 크게 늘었습니다. 선호 종목은 엔비디아, 애플, 아마존, 테슬라 같은 기술주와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가 상위권이었습니다. 또 흥미로운 대목은 아이들의 소비 인식입니다. 설문에서 팔십구 퍼센트가 부모의 재정 부담을 덜 수 있다면 선물을 덜 받아도 된다고 답했습니다.
고물가와 경제 불확실성이 이어지는 가운데 미국 가정이 충동 소비보다는 저축과 투자로 방향을 옮기는 신호로도 읽힙니다. 어린 투자자 열풍이 단순 유행인지 세대 변화의 시작인지 주목됩니다. 이상 네 번째 뉴스였습니다. 다섯 번째 뉴스입니다. 미국 상원 중소기업 창업위원회가 십이월 십일 중소기업청 에스비에이 지원 프로그램의 부실 집행과 사기 의혹을 다루는 청문회를 엽니다. 이번 청문회의 핵심 증언자 중 한 명은 정부 지출 감시단체인 오픈 더 북스의 존 하트입니다. 하트는 원래 동네 소상공인을 돕기 위한 돈이 취지와 다르게 흘러갔다는 점을 정면으로 문제 삼을 전망입니다. 특히 에스비에이의 팔 에이 같은 우대 제도에서 지원이 실제 소기업이 아니라 대기업이나 부유층 업종으로 흘러갔다는 의혹을 제기하고, 팬데믹 시기 구제 대출에서는 사업주 나이가 십일 세 이하 또는 백십오 세 이상으로 적힌 사례가 포함된 대출이 총 육억 사천오백만 달러, 한국 돈 약 팔천칠백억 원에 달하는 규모로 거론된다고 주장합니다. 결국 이번 청문회는 지원금이 어디서 샜는지, 검증과 감독이 왜 작동하지 않았는지, 그리고 제도 개편으로 이어질지 가늠하는 자리가 될 전망입니다. 이상 다섯 번째 뉴스였습니다. 여섯 번째 뉴스입니다. 디오제이가 유권자 등록 명부 자료를 제출하라며 주 정부들을 상대로 소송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디오제이는 십이월 십이일 일부 주가 연방법에 따라 요구된 유권자 등록 명부를 충분히 제출하지 않았다며 연방 소송을 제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소송 대상은 총 열여덟 개 주로 늘었고, 조지아주의 풀턴 카운티도 이천이십 년 선거 기록 문제로 별도 소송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법무부는 주 정부가 유권자 명부를 정확히 관리할 책임이 있다며 국가 유권자 등록법을 근거로 기록 제출을 집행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주 정부들은 개인정보 보호를 강하게 문제 삼고 있습니다. 에이피에 따르면 매사추세츠와 콜로라도주 당국은 주소, 생년월일, 정당 등록 정보 등 민감한 개인 식별 정보가 포함될 수 있다며 삭제되지 않은 원자료 제공에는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쟁점은 명부 정확성과 선거 투명성이라는 공익과 유권자 프라이버시 보호 사이의 충돌입니다. 법원이 어디까지 공개를 허용할지가 앞으로 다른 주들의 기준에도 영향을 줄 전망입니다. 이상 여섯 번째 뉴스였습니다.
일곱 번째 뉴스입니다. 미국이 베네수엘라 연안에서 스키퍼호 유조선을 압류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번 조치가 전시 권한이 아니라 연방법원 영장을 집행하는 사법 절차로 진행됐다는 점입니다. 미국 법무부는 해군 지원을 받은 해안경비대가 법원 영장을 집행했다고 밝혔고, 미국은 이 선박이 베네수엘라 이란산 석유 운송 과정에서 제재를 위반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이 테러 조직으로 지정한 세력에 자금이 흘러갈 수 있는 거래를 도왔다는 의혹이 핵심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압류를 역대 최대 규모라고 언급했고, 유조선은 텍사스 갤버스턴으로 향하는 중이라고 합니다. 미국은 이후 법적 몰수 절차를 통해 적재된 석유까지 확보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베네수엘라는 이를 국제적 해적 행위라고 반발했습니다. 제재 집행의 범위가 넓어질 경우 중남미 국가들과의 외교 마찰은 물론 원유 거래, 운송 리스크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주목됩니다. 이상 일곱 번째 뉴스였습니다. 여덟 번째 뉴스입니다. 노스캐롤라이나 지역 방송 더블유알에이엘에 따르면 최근 주의회 청문회에서 노스캐롤라이나의 한 공립교육구인 채플힐 카보로 교육구를 상대로 학부모 권리장전법 이행 여부를 두고 공방이 거세게 벌어졌습니다. 핵심 쟁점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학생이 성 정체성과 관련해 학교에서 사용하는 이름이나 호칭을 바꾸려 할 때 그 사실을 부모에게 알리도록 한 규정이 지켜졌는지입니다. 둘째, 유치원부터 사 학년까지 성 정체성 등 성 관련 수업을 제한한 법 취지가 교육부에서 제대로 반영됐는지입니다. 더블유알에이엘은 청문회 과정에서 위원장이 고함을 치고 책을 던지는 장면까지 나왔다고 전했습니다. 일부 의원들은 학교 도서 선정 문제도 함께 제기했습니다. 교육부는 법을 준수하고 있으며 논란이 된 도서는 초등학생에게 추천된 적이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예산 지원 중단까지 거론되면서 교육 현장이 정치 갈등의 중심에 섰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이상 여덟 번째 뉴스였습니다.
아홉 번째 뉴스입니다. 미국 의회가 아동 온라인 안전 법안을 다시 손보고 있습니다. 핵심 쟁점은 플랫폼에 책임을 어디까지 지울 것인가입니다. 원래 상원 안에서는 Duty of Care, 즉 플랫폼이 미성년자에게 생길 수 있는 위해를 줄이도록 예방 책임을 지는 조항이 들어있었는데요. 이 조항이 하원 논의안에서는 빠지면서 법안이 약해졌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대신 하원안은 위협, 성착취, 사기 같은 문제에 대응할 합리적인 정책과 절차를 갖추라는 방식으로 바뀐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리처드 블루멘탈 상원 의원과 학부모 단체들은 기술 기업에 유리한 후퇴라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규제가 과도해지면 표현의 자유, 즉 수정헌법 일 조와 충돌할 수 있다는 우려도 계속 나옵니다. 청소년 앱 위즈 사례처럼 미성년자 안전 논란이 커지면서 연령 확인과 청소년 개인정보 보호 등 관련 법안들도 함께 묶여 논의되는 흐름입니다. 아이들을 지키는 안전장치와 자유의 경계선, 미국이 큰 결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상 아홉 번째 뉴스였습니다. 열 번째 뉴스입니다. 미네소타에서 복지와 공공자금이 새는 대형 사기 사건들이 잇따라 드러나면서 미국에서는 이 사건을 계기로 이민자 사회통합, 즉 미국 사회의 규칙과 제도에 얼마나 잘 적응하도록 도울 것인가를 둘러싼 논쟁이 커지고 있습니다. 일부 이민정책 전문가들은 언어 교육과 시민 교육을 강화하고 복지 제도를 이용하는 과정에서도 책임과 검증을 더 엄격히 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 과정에서 이민정책 연구기관 씨아이에스는 미네소타의 소말리아계 이민 가구에서 빈곤과 복지 이용 비율이 높다는 취지의 통계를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다만 이런 통계는 해석과 정확성을 두고 반론이 있어 숫자만으론 단정하긴 어렵다는 지적도 함께 나옵니다. 정치권에서는 미국화 교육이 약해졌다는 비판도 나오지만 중요한 건 특정 커뮤니티 전체를 범죄와 연결해 일반화하는 것은 위험하다는 점입니다. 같은 공동체 안에서도 피해자가 있을 수 있다는 언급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공적 자금 누수가 반복되면 복지 제도와 이민 정책에 대한 신뢰가 함께 흔들릴 수 있어 미국 정치권이 민감하게 반응하는 이슈로 보입니다. 이상 열 번째 뉴스였습니다. 이번 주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UPI 주간 뉴스 업데이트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전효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